Hello, 진짱과.
Hello. 유나요.
자, 오늘은 친구들 문제를 내볼게요, 유나.
네.
맞출 수 있겠어요?
네.
네, 항상 대답은 네. 그쵸?
<laughs>
할 수 있어요. 유에스에이라고 얘기해요.
유에스에이?
예, 달러로 씁니다. 달러. 또 오십 개의 주가 있고 한 개의 특별구가 있어요. 오십 개의 주와 한 개의 특별구. 느낌이 오나요?
네.
아, 느낌이 온답니다, 유나가. 뭐죠?
미,
미국!
국.
미국! 맞습니다. 미국 맞고요.
미역국.
미역국 아니죠. <laughs> 미역국 아니죠. 미국 맞습니다. 미 합중국이죠. 유에스에이. United States of America.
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.
네, 네, 알겠습니다. 예, 줄여서 유에스에이라고 합니다, 친구들. 유나는 미국 하면 혹시 생각나는 게 있어요?
자유의 여신상.
아, 이렇게 들고 있죠?
네.
아, 자유의 여신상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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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문제 나갑니다. 퀴즈 나갑니다. 자유의 여신상은 오른쪽에 들고 있는 게 무엇일까요?
책.
삐.
횃불.
맞습니다, 친구들. 오른쪽에는 횃불, 왼쪽에는 책.
책.
어디에 있죠, 이게?
뉴욕.
맞아요. 뉴욕. 뉴욕에 있답니다.
수도.
수도. 어, 수도. 어, 수도를 안 했네요, 진짜? 수도가 어딘지 알아요?
워싱턴 시티.
워싱턴 시티. 워싱턴 디씨입니다, 친구들. 수도는 워싱턴 디씨인데 최대 도시는 뉴욕입니다, 친구들.
뉴욕.
또 다른 게 뭐 미국 하면 음식이나 뭐 이런 거 생각나는 게 있어요?
음, 피자.
피자. 하, 피자도 많이 먹죠. 또 뭐 있죠? 유나 또 좋아하는 거?
치킨.
치킨. 하, 치킨도 있죠, 친구들. 치킨, 햄버거 이런 것들은 다 미국에서 들어왔죠?
쿠키.
쿠키, 뭐 바베큐. 그리고 또 미국 하면 뭐가 유명하죠? 스포츠가 어떻게 유명하죠?
야구.
야구가 유명하고요.
농구.
엠엘비라고 하죠. 농구 엔비에이라고 하죠. 막 키도 크고 덩크슛도 크고 세계 일 위죠. 자, 이제 미국 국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미 합중국 미국입니다. 미국이고 유에스에이, 그리고 수도는 워싱턴 디씨입니다. 자, 유나가 어떻게 그렸나요? 자, 미국의 국기입니다. 별은 오십 개, 오십 개 줄을 뜻하고요. 그리고 여기 남색, 그리고 빨간색 줄 일곱 줄, 그리고 흰색 줄이 여섯 줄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미국의 국기였습니다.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Goodbye.
Goodbye. See you next time.